법률사무소 보존 강봉성 변호사입니다. 지금 헌법재판소 재판관 삼 인의 공석에 대해서 이게 결과적으로 말하면 민주당의 자업자득입니다. 민주당이 예전에 이제 그 뭐 장관과 검사들 탄핵해서 직무정지기간 늘리기 위해서 일부러 민주당이 고의적으로 어 윤석열 탄핵 전에 세 명을 공석을 두게 했거든요. 지금 와서는 이제 윤석열의 탄핵 때문에 지금 어 지금 세 명을 빨리 임명해야 된다, 뭐 반드시 임명해야 된다 이렇게 지금 하고 있는데, 민주당이 사실 이게 자업자득의 결과라고 보는 거죠. 실제 민주당이 지금 전략적으로 좀 문제가 있는 게 뭐냐면, 현재 헌법재판소 재판관 육 인 심리도 가능하고 선고도 가능합니다. 아, 이런 측면에서 현 체제에서 빠른 탄핵심을 통해서 어, 다음 대선을 준비하는 전략을 써야지, 지금 추가로 세 명이 그 임명을 해야 된다라고 하니까 실제 이제 어, 지금 그 권한대행 쪽에서 최상목 권한대행에서 거부하게 되면 뾰족한 수가 없지 않느냐, 이거 지금 현재로서. 이거 사실은 민주당이 현재 외통수에 몰린 느낌이 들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